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가톨릭 계열 미션 스쿨인 가톨릭대학교의 인재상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가톨릭대학교는 가톨릭 중앙의료원이라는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서 의학 계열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팀장은 조금 더 포괄적인 가톨릭대학교의 인재상을 다루고자 하니 해당 계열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전에 석소장님이 가톨릭대학교 의대에 관해서 분석한 Contents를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와 서초구, 경기도 부천시에 각각 이원화 캠퍼스를 두고 있는 4년제 사립대학교입니다. 캠퍼스가 꽤 많은 편이라 어색하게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이는 가톨릭대학교의 역사와도 꽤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위에 언급한 석소장님 포스팅에 가톨릭대학교의 역사가 자세히 서술되어 있어서 간략히만 요약을 해보자면, 현재의 가톨릭대학교는 성신교정의 신학부, 성의교정의 의학부로 구성된 비교적 작은 규모의 기존의 가톨릭대학교와 종합대학인 성심여자대학이 통합된 형태입니다. 이후 가톨릭대학교는 1대학 3교정 체제의 종합사립대학으로 출범을 했고, 성신교정에는 신학대학이, 성의교정에는 간호대학 및 의과대학이, 성심교정에는 다른 대부분의 일반 전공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약학대학은 성심교정에 위치해 있고요. 다음은 가톨릭대학교와 지역 가톨릭대학교의 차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총 12개의 가톨릭 계열 대학교가 존재를 하는데, 대학교 이름에 가톨릭이라는 존재감이 강해서 그런지 가톨릭이 들어가는 학교는 다 비슷한 학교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각 대학은 독립적인 학교들로 각자의 지역 교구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교구란 가톨릭 교회를 지역적으로 구분하는 단위고요. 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서울대교구의 학교법인 가톨릭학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인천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인천교구의 학교법인 인천가톨릭학원에서, 대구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대구대교구의 학교법인 선목학원에서 운영하는 식입니다. 그리고 가톨릭대학교에서는 서울대교구, 의정부교구, 평양교구의 성직자를, 대전가톨릭대학교에서는 대전교구, 청주교구의 성직자를 양성하는 등 각 대학교별로 어떤 교구의 성직자를 양성하는지도 다릅니다. 이렇게 가톨릭대학교와 각 지역의 가톨릭대학교는 엄연히 다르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톨릭대학교의 건학 및 교육이념과 교육 목적입니다. 천주교 교리가 박애주의 그리고 인간 존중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 역시 건학 이념에서 인간 존중을 천명했음을 확인할 수 있네요. 교육이념은 가톨릭 정신의 바탕을 둔 진리, 사랑, 봉사이며 가톨릭대학교 교육의 특징인 전인교육, 인성교육, 사랑 나누기 봉사를 잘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사랑, 진리, 봉사를 대학 이념으로 제정한 명지대학교와 유사한 부분도 있네요. 다음은 가톨릭대학교의 교육 목적입니다.
인간을 존중하는 전문인, 민족문화 창달에 기여하는 균형 잡힌 사회인, 인류사회 발전과 평화에 기여하는 열린 세계인, 모두 근간에 천주교의 평등주의, 박애주의, 인간 존중이라는 가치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두 번째에서 민족문화 창달에 기여하는 균형 잡힌 사회인 양성에서 창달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몰라서 감이 잘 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창달이라는 단어는 거침없이 쑥쑥 뻗어나가거나 그렇게 되게 한다라는 뜻으로 본인이 균형 잡힌 주관을 가지고 과제를 해결해 나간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추상적으로 느끼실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단적으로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가톨릭대는 의생명 첨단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있고 가톨릭 생명윤리연구소도 존재하는 만큼 면접에서 의료윤리에 대한 질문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톨릭에서는 생명윤리에 대해서 다소 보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배아줄기세포 연구랑 생명복제, 낙태 등을 생명경시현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아 연구에 있어서 여성은 난자를 공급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다, 배아는 온전한 인간 생명이다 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기에 이를 활용하는 거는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톨릭 생명윤리를 기반으로 해서 윤리적으로 문제가 없는 성체 줄기세포 및 세포치료를 연구하는 가톨릭 세포치료사업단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유전자 편집 기술이나 배아 줄기세포에 대해서 발전을 위해서 당연히 윤리적 문제는 감내해야 하는 사항이다 라는 식의 너무나 급진적인 의견을 개진을 한다면 인간 존중이라는 가치와는 조금 멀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무조건적으로 가톨릭 교리에 완벽하게 들어맞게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 생기부에 배아줄기세포에 관해서 찬성 측 입론자로서 활약을 하였다라는 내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배아줄기세포에 대해서 찬성했던 이유, 그 다음 토론 이후에 발견한 배아줄기세포의 현실적 한계, 그리고 윤리적 문제에 대한 고찰, 그 대안으로 성체줄기세포가 있다, 그리고 그 이유, 현재 가톨릭대학교 병원에서 성체줄기세포 치료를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며 최근 성체줄기세포 연구 실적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알고 있다, 또한 본인은 어떤 것을 연구하고 싶다 라는 흐름으로 답변을 충분히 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톨릭의 윤리와 본인의 서류 그리고 생각이 상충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무조건적으로 변명을 하거나 굽히고 들어가기보다는 이런 생명경시 현상에 대한 이념을 자신의 주관과 엮어서 뚜렷하게 이야기할 시에는 오히려 종합적인 관점에서 문제에 접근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는 경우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톨릭대학교의 인재상과 CUK 핵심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의 인재상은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윤리적 리더인데요. 가톨릭대학교에서 독자적인 윤리적 리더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만큼 이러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윤리라는 단어가 다소 추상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을 텐데 가톨릭대학교에서 정의하는 윤리적 리더의 역량은 아래와 같습니다. 실제로 ELB에서도 위의 핵심 역량에 맞춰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인성 역량에서는 자기관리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을, 창의 역량에서는 문제 해결 역량과 혁신 역량을 제시하고 있네요. CUK 핵심 역량에서는 사실 가톨릭대학교만의 특별한 사항이 있다기보다 읽어보면 다 이해될 사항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소위 인성하면 떠오르는 돌봄, 존중, 배려가 공동체 역량 중에서도 outreach 역량에만 언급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인성이란 인간의 성질을 일컫는 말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해당 개념은 대학마다 정의하는 사항이 모두 다릅니다. 가톨릭대학교 입학처에서는 인간 존중의 대학의 건학 이념과 인성과 창의성을 겸비한 윤리적 리더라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학생을 선발하고자 서류 및 면접평가 각각에서 인성을 평가 영역으로 설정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인성을 중요하게 평가한다고 기재를 해두었는데요. 당연한 말이지만 그렇다고 나는 정말 끝내주게 착하니까 가톨릭대학교에 적합하겠군, 이런 판단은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 인성을 서류 및 면접평가 각각에 설정해 두고 있어요. 2022학년도 모집 요강을 기준으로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을 비롯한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의 서류 종합평가에서 인성요소 평가 비율은 15%로 같은 미션 스쿨인 명지대학교의 20%보다 그리고 광운대학교의 25%보다 수치상으로는 낮습니다. 물론 특정 대학이 다른 대학교보다 어떤 요소를 덜 보는가 더 보는가에 대해서 정량적인 퍼센트만을 놓고 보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학과 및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라는 미션 스쿨만의 특색이 있기 때문에 학과 및 전형별로 어떤 강점을 얼마나 어필해야 되는지는 달라지겠습니다만 가톨릭대는 가톨릭 정신에 근거한 따뜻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라고 속단을 하지는 말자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가톨릭 교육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가톨릭 교육 브랜드에는 크게 ELP와 EEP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ELP는 윤리적 리더 육성 프로그램인데요. 위에서 간단히 언급한 것처럼 ELP란 가톨릭대학교의 CUK 핵심 역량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가톨릭대학교만의 프로그램입니다. 교육과정을 인성 분야와 문제 해결 능력 분야로 나누고 그 안에서 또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이 나뉘어 있어요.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더 많은 학점을 수강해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EEP, 윤리적 기업가 육성 프로그램입니다. EEP도 가톨릭대학교의 특성화 교육과정으로서 2012학년도 창업교육 특성화 프로그램 개발의 일환으로 시장에서 윤리적 인재로서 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역량을 갖추도록 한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EEP는 ELP의 인성 분야, 문제 해결 분야에 실천 역량 분야가 추가되어서 총 3개의 분야입니다. EEP는 ELP 이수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ELP를 이수한 학생이 EEP 과정에서 실천 역량 분야만 추가로 이수를 한다면 두 교육과정을 모두 수료할 수 있습니다. ELP와 EEP는 1학년과 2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만 신청을 할 수 있고 장학금 같은 다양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1, 2학년 학생들은 대부분 신청을 한다고 하네요. 가톨릭대학교의 홈페이지를 확인하면 가톨릭 교육 브랜드에 추가로 사회봉사라는 항목이 있는데 봉사단 그리고 봉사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따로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만약에 관심이 있거나 ELP, EEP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다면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가톨릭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종교색이 짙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주교 재단에서 운영하는 학교에서 그런지 종교에 대한 부담을 느낄 수가 있는데 사실상 가톨릭대학교에서는 종교적 색채를 느낄 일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우선 채플이 없고 타 종교의 교내 활동에도 제약이 없기 때문에 개신교 동아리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채플이 없는 대신에 인간학 1, 2와 영성이라는 기초교양 필수 과목을 졸업 전에 꼭 이수해야 되는 건 있는데 인간의 내면세계 및 인간학적 주제에 대해 다루는 수업이라서 종교색은 옅은 편이라고 합니다. 물론 교수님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요. 다음으로는 가톨릭대학교의 전공 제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의 모든 학생은 복수 전공과 전공 심화과정 중에 반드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인 즉슨 복수 전공 진입이 쉽다는 것이고 그러면 각 전공을 연결해 공부할 수 있겠다는 거겠죠. 복수 전공 외에도 융복합 전공을 복수 전공으로 선택하거나 다양한 트랙을 이수할 수도 있습니다. ELP 그리고 EEP뿐만 아니라 가톨릭대학교의 이런 전공제도를 자기소개서에 소재로 잘 녹여낸다면 유리하겠죠? 그리고 가톨릭대학교에는 전체 학과의 80%가 부천에 있는 성심교정에 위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심교정의 학교 시설이 낙후되고 지원이 부족하다고 의대가 위치한 성의교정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냐 하는 재학생들의 아쉬움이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성심교정에도 조금씩 지원이 늘어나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고 가톨릭대학교에는 교환학생 프로그램 그리고 장학금 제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를 지망하는 여러분들은 여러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은 라인의 미션 스쿨인 명지대학교 그리고 실용학문에 중점을 두는 광운대학교의 인재상 분석 Contents를 첨부하니 비교하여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